안녕하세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레벨을 아주 쉽게 올리고 돈을 쉽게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돈을 모아서 어디에다 쓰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잠재력이라고 있어요. 잠재력을 클릭하시고 게임을 통해서 얻은 돈으로 여기 부스터 파워나 그리고 영리한 머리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레벨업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영리한 머리나 아니면 부스터 파워 이 두 가지를 우선적으로 올리시고 좀 여유가 있으면 나머지를 레벨업 시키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바꿔도 모두 다 적용이 되니까요. 잠재력은 꼭 올리시기 바랄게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창고에 들어가서요. 캐릭터를 클릭하세요. 코스튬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밴드가 있죠. 밴드에서 스마트 전자파 밴드라고 이거를 꼭 장착을 해주세요. 이건 모든 분들에게 다 드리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거니까요. 이걸 장착해야지 안전하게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죠. 이 보호 장구를 착용하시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카트에서 카트 목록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제가 보유한 자동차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판다 카트라고 이걸 선택을 했어요. 캐릭터와 자동차를 선택한 다음에 게임 시작을 누릅니다. 우측 하단에 게임 시작을 누르시고 그리고 라이선스를 L3까지 따셔야 됩니다. L3까지는 기본적으로 따셔야 돼요. 그리고 스피드전으로 선택을 합니다. 자, L3 방을 여시고요. 방 만들기 있죠? 방 만들기 클릭. 좌측에 상단에 보시면 스패너 모양 클릭하시고 공개 설정에서 개인으로 바꿔주시고 자동 시작으로 ON으로 해주세요. 자, 맵을 선택할 때 여기 맵 선택하는 거 아래 하단에 클릭하시고 L3 쉬움으로 누르시고 그리고 트랙 9이라고 여기 이거를 선택해 주세요. L3를 나머지 칸은 AI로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자, AI 다 골랐으면 자동으로 게임 시작이 초과 카운트 됩니다. 자, 자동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손을 하나도 안 대고 있고요. 어떻게 도는지 보겠습니다. 계속 돌아요. 그래서 트랙이 완전히 끝나면은 한 1분 30초? 한 15초? 1분 15초 정도면 한 게임이 끝나고요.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놔두면요, 경험치도 쌓고 그리고 돈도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 끝나고 나서도 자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1위가 <laughs> 그냥 놔뒀는데도 1등을 했네요. 자, 경험치와 지금 보상을 받았죠. RP와 루찌를 획득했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하루 종일 돌린다고 100% 다 쌓이는 건 아니고요. 게임 접속 시간 6시간 초과 시 RP와 루찌 획득량이 절반으로 감소가 되고, 그 이후로 접속 시간 1시간마다 다시 절반으로 계속 감소가 돼서 RP와 루찌가 1이 될 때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획득량 감소는 매일 0시에 초과해야 된다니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게임을 돌리면요, 레벨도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카트라이더 꿀팁에 대해서 또 알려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도 아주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쭈비니 게임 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